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과 혼의 분리 6번째 시간을 함께 하겠습니다. 옛날 제사장들이 제물을 쪼갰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영과 혼을 쪼개어 분리시킵니다. 옛날 제사장의 칼이 제물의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둘로 가를 수 있을 정도로 날카로웠듯이 주 예수님께서 오늘날 사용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도 좌우의 날선 어떤 칼보다도 예리하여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영과 혼을 정확하게 둘로 갈라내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데 못할 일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는 능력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운동력이 있습니다. 일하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면 하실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운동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골수도 쪼갤 수 있지요. 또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합니다. 영까지 뚫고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이게 영도 딱 관통해서 뚫으실 수 있다는 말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혼보다 훨씬 더 깊이 관통합니다. 아주 참 기가 막힌 표현을 하시네요. 관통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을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신학자이시면서 목사님이신 분이 한번 설교하는 소리를 들었다는 소리를 여러분들과 오래전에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분 설교를 들어보니까 정말로 많이 아시더라고요. 아시는 게 얼마나 많이 아시는지 상세히 성경의 배경과 역사와 그것이 왜 그렇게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이런 거를 풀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정말로 많이 아시더라고요. 해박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들면서 제가 이렇게 이 영으로 이렇게 받아들여 보니까 어떤 문제가 나느냐면은 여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혼보다 훨씬 더 깊이 관통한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분 말씀은 말씀으로서 알게 해주는 지식으로서는 아주 훌륭해요. 그런데 말씀으로서 그 지식으로서 넘겨주는 훌륭한 정도 선에서 딱 서더라고.
즉 뚫지를 못하다. 관통을 못하더라고. 저의 영, 성령, 영을 못 뚫어. 힘이 없더라고. 그죠? 아, 그렇구나. 아, 참 그게 성경이 그런 뒷 배경이 있었네. 거기서 끝. 더 나가질 못해. 뚫지를 못해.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하나님의 말씀은 관통하지 못하면 그건 없어요. 안 되는 거예요. 관통하지 안 되면 능력이 없는 거예요. 능력이 없으면 지식이야. 지식은 물론 미안하면 소용없어요. 죄송한데 쓸데없어. 물론 지식을 채울 수는 있지. 모르는 걸 알을 수 있는. 그건 정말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말씀의 권능의 말씀에 쓰임새가 너무 조금 쓰는 거지. 소잡을 칼 가지고 지금 어떤 면에서는 뭐라고 그럴까? 지렁이 잡는다고 봐야 돼. 소를 잡을 수 있을 만큼 크고 날카로운 칼 가지고 지렁이 잡아서 효과가 있습니까? 지렁이는 지렁이 잡을 만한 지렁이 칼 써야지. 어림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을 때는 뭐 지식적으로 체험이 있으니까 그러는데, 근데 능력은 하나도 없어서 관통을 못하다는 거를 저는 어떻게 그때 그 설교를 듣고서 전에 여러분한테 방송했던 것 찾아보면, 들어보면 나올 거예요. 공 끝에 힘이 없더라 이렇게 표현해서 제가 오늘사 여기서 정확히 표현을 해주시네. 관통을 못한다. 관통이 안 되더라. 공 끝에 힘이 없다는 소리는 야구 해설할 때나 들었는데, 공 끝에 힘이 없으면 휘거나 꺾일 때 끝에 힘이 없으면 타자한테 꺾이면서 바로 맞는데요. 안타로 맞는데요. 그래서 공 끝에 힘이 있어야 관통해서 뚫고 나가서 그 공을 잡는 캐처까지 딱 들어가야지 타자를 이기는 거예요. 근데 타자가 공 끝에 힘이 없으면 딱 실을 맞춰서 땅땅 때려대서 그거는 뭐라고 그럴까? 투수가 아주 실력은 있는지 몰라도 능력은 없는 투수가 된다는 거예요. 뚫지 못하니까. 관통을 못하니까. 그러니까 말씀을 많이 안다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 이런 생각을 언젠가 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성경 잘 아시는 목사님들, 성경 잘 아시는 평신도들이 있어요. 저 죄송한데 정말로 그분들 들으면 섭섭하실지 모르는데 성경 몇 줄 좀 자세히 안다고 해서 뭐 다 써먹게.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대로 그대로예요. 관통 안 되는 것인데 뭐가 돼? 관통을 못 시키기 때문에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저 지식이에요, 지식. 성경 좀 아는 거예요. 좀 죄송한 표현인데 성경 좀 몇 줄 좀 안다는 것뿐이에요. 그까짓 거 뭐 배경을 좀 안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는데.
소용없어요. 말씀에 능력이 없어서 그 상대방의 심령을 땅 쪽 뚫고 관통해야지 돼. 그래야지 거기서 은혜도 나오고 감동도 나오고 정말 깨어짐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진정한 진실한 회개가 나오고 뒤집어지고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능력이 나오지. 관통이 안 되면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죄송한데 성경 몇 줄 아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저는 여러분한테 오늘 이 말씀을 통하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립니다. 또 그것이 그냥 오로지 그냥 진리처럼 붙들고 계신 분은 그 말에 너무 상처받지 마십시오. 왜냐? 제가 제 현재 상태 수준에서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만큼 그저 말씀드리는 것뿐이에요. 근데 이거는 관통을 못한다고 이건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분별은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그리고 기도로 성령님께 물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말씀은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영에까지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관통하니까 미친데 그 깊은 데까지 미치지요. 관통을 못하면 피부 껍데기서 서는 거예요. 껍데기도 못 뚫는데 뭐 아무 의미가 없다는 소리죠. 하나님의 말씀은 자기 백성을 단순한 감각의 세계보다 훨씬 더 심오한 세계로 인도합니다. 즉 말씀은 우리를 영원한 영의 세계로 인도합니다. 하나님 안에 굳게 서기를 원하는 사람은 영을 관통한다는 말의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공끝에 힘이 없다는 소리가 무슨 소리며 영을 관통한다는 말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깊이 깨닫고 아는 귀한 묵상의 제목으로 여러분한테 제공해 드립니다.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성령님으로부터 깨달음을 받아보십시오. 성령만이 우리에게 무엇이 혼의 생명이며 무엇이 영의 생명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경험적으로 이 두 종류의 생명을 구분하는 법을 배우고 각각의 가치를 깨닫게 된 후에라야 우리는 천박하고 피상적이고 감정적인 생활에서 깊고 견고하고 신령한 생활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당연하지요. 육적이고 혼적으로 살면 공끝에 힘이 없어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력으로 살면 천박하고 피상적이고 감정적인 생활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무슨 힘이 있어요? 감정적이니까 감정 사그라지면 그냥 사그라들고 말지 뭐. 아무 끝이 없지요.
거기서 뚫고 관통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야 견고하고 신령한 생활로 옮겨갈 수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 깊은 생각을 하시고 깊은 묵상을 들어가시는 계기가 되기를 이번 시간에는 꼭 그렇게 되시기를 여러분한테 권해드립니다. 이때에 우리는 안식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돼야 관통이 돼야 영이 평안하고 안식에 되기 시작하니까 그때 안식이 되지요. 그전에는 안식이 안 됩니다. 피상적이고 감정적으로 사는데 감정이 바글바글바글바글 움직일 때 환경대로 형편대로 막 엎어졌다 자졌다 뭐 했다 안 됐다 약속했다 약속 어겼다 막 수시로 바뀌는데 무슨 재주로 안식이 들어가요. 팔팔 끓는 솥에 물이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요? 잠잠히 있을 수가 있어요? 바글바글바글 끓는데 바글바글바글 해야지. 당연히 바글바글바글 끓으니까 당연히 바글바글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은 있을 수가 없지요. 고요함은 있을 수가 없지요. 깊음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여러분 이 자리에서 현재 상태에서 현재에서 그냥 머물자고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그냥 나 여기 있으려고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안 되겠죠. 혼의 생명은 결코 우리에게 안식을 줄 수 없습니다. 펄펄 끓는 물인데 물이 어떻게 평면이 될 수가 있어요. 바글바글 할 수밖에. 그러나 이것은 반드시 경험 안에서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주의하십시오. 경험 안에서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글로 깨달르지 말고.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성령님께 부탁하고 기도를 세게 하셔야지. 깊이 기도하셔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경험을 하셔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저 이성적으로 이해하는 것에서 그친다면 우리는 더욱 혼적인 사람이 될 뿐입니다. 그렇죠. 지식만 쌓여진 지식쟁이 혼의 사람이지. 그러니까 성경 좀 몇 줄 안다고 하는 사람들 치고 어떤 특성이 있느냐. 고집이 아주 세. 안 바꾸려고 그래. 지가 알고 있는 것을 천하 없어도 안 바꾸려고 그래. 그것은 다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꼴이 나죠. 더욱 혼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더 단단해지는 거예요. 성경 몇 줄 아는 거 자랑하시려면 하세요. 근데 속지 마세요, 여러분. 근데 자랑하시면 속게 되고, 속게 되면 당연히 혼이고 혼이면 지옥이지 뭘 그래. 당연히 그 사단적인 요소로 빨려 들어간다는 것 자체는 사단이 아는 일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수 없어. 재간 없어. 재간 있어? 여러분 어떻게 재간으로 이기려고? 사단 어떻게 이겨?
이렇게 말씀해 줬는데도 뻔히 알면서도 뻥뻥 당하고 엎어지는 사람이 수도 없이 있다는 거예요. 정말로 바보 같은 짓이죠. 제가 처음 말씀드리는데 뭐냐면 여러분, 이 방송 보는 여러분, 뭐를 우선 알아야 되냐면 우리들이 내가 모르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는 것을 모른다는 것을 꼭 알아야 돼요. 산모야, 산모. 모르고 있는 것을 모르는 줄도 몰라. 이런 바보들이. 우리 여러분이나 나나 지금 기성교회들이, 교인들이 다 그 모양으로 사는 거예요. 모르는지도 모르면서 모르는 줄도 모르면서 모르고 있음 살면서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교회나 맨날 똑같이 그냥 남 하는 대로 가고 헌금하라고 그러면 남보다 조금 더 좀 5만 원 더 많이 하면 헌금 많이 하고 내 하나님한테 큰일 한 거고, 교회에서 뭐 맡은 일이나 하면 그냥 내 돈 사사라인 돈 사재 내가면서 하면 뭐 내가 뭐 하나님 일을 뭐 크게 한 것처럼 하고 그냥 이대로 그냥 그 모양대로 여러분 가시고 사실 거예요. 지금 여기 하나님께서는 그거 아니라고 그러는데 다 이거 죽는 일이고 지옥 갈 일이라고 그러시는데 여러분 그래도 그냥 아이 뭐 남 다 그러는데 뭐 내가 별 수 있어? 나도 똑같이 살면 되지 이러고 그냥 사실 거예요? 이 방송 보시는 분 중에서 그러겠다고 하시는 분이 혹시 방송 앞에서 있으면 그 지옥 가세요. 그러면 지옥 가시는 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빨간 불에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무단횡단 금지한다고 표시 동그란 그 표시 딱 붙여놨는데도 무단횡단하는 사람 얼마든지 있어요. 철로도 그냥 가서 불어넣는 사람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가 알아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선택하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길을 천국이냐 지옥이냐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선택한다는 사실만 여러분들이 꼭 아시면 돼요. 그리고 그것도 못할 정도 되면 모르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꼭 알으시라고 마지막에 3모 하지 말고 2모까지 말해서 세 번째는 아시란 말이에요. 모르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을 알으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돌이키실 길 여러분한테 간절히 권해드립니다. 그대로 살면 지옥 가요. 죽습니다. 말도 못하게 삶이 비틀어지고 찌그러들고 힘들게 살게 됩니다. 그런데도 그 길 가신다 하면 가셔야죠. 뭐. 할 수 없지요. 그러나 가시지 않기를 이 시간 이 방송을 보고 돌이키셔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지시기를 간절히 권해드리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